아침 식사입니다. 야채를 좀 풍성하게 담아왔고요. 다른 어르신들도 많이 담으시길래 저도 따라서 많이 담았습니다. 그리고 해독 면역 주스고요. 식빵, 그리고 요플레입니다. 그리고 아침 모닝차는 대추차라고 하네요. 모두 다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어제 뒤에서 버섯 채취를 좀 저도 같이 해봤는데 그걸로 벌써 아침에 죽이 나오니까 좋네요. 음, 맛있어요. 음, 샐러드 소스가 그 간장 베이스인데 짜지 않고 아주 맛있네요. 아침에 그 식사 담는 걸 봤는데 특이하게도 어르신들이 이 샐러드를 엄청 많이 드시더라고요. 음, 제가 일단 차 한 잔 먹고 대추향이 진하게 나면서 좋고요. 해독 면역 주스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뭔지 모르지만 단호박은 들어간 것 같고요. 당근하고 네 가지 정도 들어간다고 어제 하셨는데 일단 저는 두 가지는 확실히 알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빵도 막 구워가지고 따뜻하고 좋다. 예상되는 맛. 근데 이게 까놓으면 어른들 힘들다고 까놓기도 해보셨다고 하는데 이제 식으니까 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은 두 가지를 준비해 주셨네요. 하나는 현미밥이고 하나는 잡곡밥입니다. 음, 밥 너무 맛있네요. 연근하고 그 산나물 들깨 소스에다가 묻혀가지고 샐러드처럼 그렇게 만든 거예요. 식욕을 돋구네요. 그리고 봄에는 또 이 쑥국,
쑥국이 된장 베이스로 했는데 참 맛있네요.
산나물하고 양파, 호박 이런 거 넣어가지고 부침개 하셨는데 야채 부침이에요. 맛있다. 아니, 우리 공빠님은 흰밥 좋아하시는데 흰밥 드시면 안 됩니다. 부추 넣고 담백하게 볶으셨어요. 그리고 이 공빠님도 그렇고 시니어 어르신들이 백김치를 좋아하시더라고요. 유산균 폭탄. 가지 튀김 같은데 야채하고 가지를 이렇게 살짝 튀기셔가지고 탕수 소스 같은 거 해주셨는데 맛있네요.
음.
숭늉도 음, 맛있는 숭늉이네요.
아쉬운 거는 식판을 이용한다는 거 약간 아쉬운데 뭐 저는 편리한 것 같기도 해서 그렇게 거부감은 없고요. 밥이 첫째 맛있어요. 그리고 두 가지를 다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는데 잡곡밥도 맛있고 그다음에 현미밥도 아주 맛있어요. 이게 찰기라든가 뭐 수분 정도 이런 게 아주 시니어들 식사하시기에 굉장히 편안하게. 그다음에 이제 참나물. 네.
자꾸 고기를 걸려.
음.
저는 청심빌리지 영양사 김선현입니다.
근데 어르신들은 보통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드시는지요?
한, 한 달에 육십육 식 정도가 예, 나오더라고요.
아, 예. 전체가 백 명이라고 이렇게 봤을 때 퍼센트로 따지면 아침 식사나 점심, 저녁이 대략 몇 퍼센트 정도씩 식사를 하시는지.
네네. 네네. 아침에 한 팔십에서 팔십이 퍼센트 정도 식사하시고요.
음.
점심에는 한 칠십칠 퍼센트 정도, 저녁 식사는 오십육 퍼센트에서 한 오십팔 정도 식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예. 아, 그러시네요.
예.
제가 견학 다녀본 결과 이 청심 빌리지만의 식단의 특징이 있는데요.
네. 네네. 네네.
그게 바로 해독 면역 주스인 것 같아요.
네. 네.
언제부터 이 해독 면역 주스를 하셨고 어떻게 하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네, 네. 제가 근무하기 시작한 지가 오 년 됐거든요. 저희는 일 대일로 개인 영양 상담을 해요.
음.
이제 상담을 하면서 이제 뭐 불편하신 점이나 식사에 대해서 이제 상담을 할 때 치아가 좋지 않으시니까 잘 못 씹는 분 계시고 근육도 약해지시니까 씹지를 못하는 것도 있지만 그 삼키지를 못하세요. 장에 트러블이 너무 많이 생긴다. 가스가 찬다든가, 그리고 변비가 너무 많으신 거예요. 고혈압, 콜레스테롤이 높으신 분, 뭐 이런 분들 혈관 질환은 다들 조금씩 가지고 계셔서 제가 아, 이게 주스요법을 해야겠다 어, 하고 생각을 했어요. 이 주스요법은 우리가 보통 뭐 다이어트를 할 때 쓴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오래 전부터 그죠?
음.
이게 병을 치료, 치료하고 소화 흡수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쓴 치료요법이잖아요.
음. 저희도 우리 공마님이 집에서 여러 차례 해서 먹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너무 번거로워서 쉽지는 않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날마다 하기가.
네네. 네네.
실버타운에 계신 어르신들이라서 특별하게 따로 신경 쓰셔서 식사 준비하시는 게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좀 건강하게 장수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게 우선 가장 큰 목적이고요. 근육 손실이 많으시잖아요. 이제 효소도 분비가 잘 안 되시고 호르몬 문제도 생기시고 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구성하는 게 단백질이어서 양질의 단백질을 소화 흡수가 잘 되게 조리해서 제공하는 거를 또 우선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노화 그 식품으로서 항산화 식품 사용을 해서 조리를 하고 있어요. 한 식단에 여러 가지 색깔들이 조화롭게 이렇게 조리를 하게 되면 그게 다 항산화 식품을 이제 취하는 게 되기 때문에 그 색깔을 또 신경을 써서 하루에 한 다섯 가지 이상 색깔은 꼭 골고루 섭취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신경을 쓰고 있고요. 저염 저당 식단. 예, 어르신들이 모두 이제 혈관 질환이 있으실 경우가 많아서 저염하고 저당, 그리고 아무래도 소화 흡수가 잘 되게 조리를 신경 쓰고 있고 그렇습니다.
이곳에 계시면서 어르신들과 식사와 관련된 혹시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
네. 굉장히 보람된 일이 많아요. 처음에는 이제 삼키기 힘들어, 뭐 먹기 힘들어, 소화하기 힘들어 그랬는데 그 면역 주스를 드시고 나서 너무 좋아졌어. 이제 그런 말씀 하나도 안 하세요. 어, 너무 좋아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식사가 이제 약간 좀 외부 식사하고 다르게 건강 식단이기 때문에 조금 맛이 자극적이지가 않잖아요.
음.
그래서 어르신들이 처음 이제 드시면은 조금 자극적이지 않다 이런 생각하시지만 여기서 식사를 하시고 바깥에서 이제 외식을 하게 되면 이제 식사를 못 하시겠다고 그러세요.
음.
그래서 어떤 분은 외국에서 이제 아드님이 오셨는데 바깥에서 식사하고 들어가시라고 오래간만에 만났으니까. 근데 그분이 아니야, 여기 식사가 더 좋아. 그리고 부분 분이 이제 들어오셨어요.
음.
저녁에 들어오셔서 <laughs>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여기 식사가 더 좋아. 아들 보내고 <laughs> 여기 식사하러 왔다고 그러시면서, 근데 여기 식사 그때 마침 또 좋아하는 반찬이 나왔어요.
네.
그래서 내가 이럴 줄 알고 왔다 그러면서 너무 기쁘게 식사를 하셨어요.
음.
그래서 그 부분도 너무 와닿았고, 그리고 음식 알레르기가 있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오셔서 상담을 할 때 뭘, 뭐, 무엇을 이제 못 드신다고. 그런데 아, 조금 먹어볼까 이런 생각이 드셔서 조금 드시니까 그 다음날 괜찮으시더래요. 또 드셨는데 괜찮으시더래요. 알레르기가 다 나았어요. 그동안 못 드셨던 거, 그분이 칠십 년 이상 못, 못 드셨던 것이 여기 오셔서 다 나으신 거예요. 그분도 놀래고 저도 놀래는데 그게 면역 주스 때문일까? 뭐 아무튼 음식 때문인 것 같다고 그분도 그러셔요. 그래서 지금은 하나도 골라 드시지 않고 다 잘 드시고 계세요.
음.
아무튼 그런 어떤 피드백이 자주 있으니까 너무 좋고요.
음. 네.
저는 또 어르신이 어떤 말씀을 해주셔도 잘 듣는 <laughs> 편이거든요. 그래서 뭐 어떻다, 이건 어떻다 말씀하시면 다 듣기 때문에 너무 친한 관계여서 그게 재밌어요.
일식당 식비가 얼마로 책정이 돼 있나요?
네. 칠천 원이요.
아, 칠천 원 가지고 구성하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근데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laughs> 기본으로 매끼 단백질의 공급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침, 점심, 저녁 식단에 매끼 단백질이 나가요.
음.
아침에는 주로 계란 종류하고 우유, 요구르트, 치즈 이렇게 나가고요. 점심에는 주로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오리고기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주로 생선 위주로 소화 잘 되게 조리를 해서 나가고 있고, 이제 거기에 이제 따라서 어울리는 과, 그리고 나물, 나물도 어떨 때는 뭐 볶음, 무침 요렇게 이제 구색을 맞게 이렇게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맛의 구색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렇지만 제일 뭐 저렴한 뭐 그런 거를 찾진 않아요. 아주 퀄리티는 <laughs> 높지만 그래도 이제 다양하게 구매할 수 있는 곳을 찾고 있거든요.
음.
그대로 섭취할 수 있도록 가공식품 사용하지 않고요.
음.
그리고 제철식품을 사용을 하고, 조금 더 이제 조리하는데 시간을 조금 더 할애하면 같은 재료로도 훨씬 더 맛있게 할 수 있어서 그것도 이용하기도 합니다.
음. 저희가 궁금한 내용들을 잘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올 때마다 카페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
네, 여기 카페를 어르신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나요?
네네.
여기가 무료인가요? 유료인가요?
아, 유료도 하고 무료도 하고 무료 서비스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유료는 그 입주자분이 할인 가격으로 돼가지고 저렴하게 제공될 수가 있고, 무료는 쿠폰이 있습니다. 쿠폰.
쿠폰.
예, 예.
아,
직수 쿠폰하고 또 생일 때, 예, 생신도 쿠폰.
아, 아, 생신일 때 쿠폰. 또 의무식 뭐 이렇게 그거에 따른 또 쿠폰.
예, 예, 다른, 예, 몇 개씩 이상 되면은 몇 장, 몇 장 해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 또 동호회 같은 경우에는 파크골프 동호회가 있는데요.
아, 그런 것들이 있어요. 아, 아, 동호회, 예.
예, 예, 입주자 가격보다 조금 싸게 해가지고, 예, 또, 예, 그런, 예, 예, 네네.
더, 더 할인되고, 아, 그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좀 있군요.
무대 시설, 시설이다 보니까 그냥 뭐 차 아니라도 물을 마시러 오시는 분이나 신문 보시고 뭐 또 차량은행 그 대기 시간에 그냥 앉아 계시고.
음, 그러실, 네. 음, 또 이용하시고. 아, 참 좋은 공간이네요.
예.
실버타운 많이 가봤는데 또 이렇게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좋은 곳이 그렇게 다 있진 않아요.
네네. 예.
그래서 인상적이었어요.
아, 그래요. 아,
제가 메뉴판을 저번에 봤어요.
예, 예.
그리고 마셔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음, 맛있죠.
그리고 메뉴도 많고.
그렇죠.
그러면 이런 것들을 직접 지금 사토 게이코 님이 다 제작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이게 한 반짜리 제가 수제로, 예, 만들죠.
아, 이렇게 다 아, 수제로 다 해서 만드시는 거죠?
예.
정성껏?
특히, 예, 대추차는 이틀을 거쳐서, 예, 예, 어, 정선.
음. 네. 여기 아주 인기예요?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베스트 이렇게 붙여놓을까 봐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그러면 게이코님은 여기 몇 년째 근무하세요?
아, 지금 십 년째 근무합니다.
에이, 아, 그러세요. 근무하고 지내시는 게 어떠세요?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지내시는 게.
뭐, 다 가족분들 같이, 예, 예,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